어제 새벽 발표된 미국 CPI 다들 확인하셨나요? 상당히 큰 악재가 터졌습니다. 환율은 또 치솟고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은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 것이 하나 있죠? 현존 유일한 초특급 호재 살펴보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됐습니다. 달러는 1390원을 돌파하면서 13년 5개월 만에 최고치를 달성하였고 나스닥은 5.16%, 코스피는 1.29% 하락폭을 보여주면서 폭락하고 있습니다. 밤사이 비트코인은 3천만 원의 가격대가 깨지며 마이너스 7% 이상 하락, 일봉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세계 각국의 경제 분석가들은 21일 예정된 연준의 금리 인상 발표에 앞서 75bp 상승이냐 100bp 상승이냐 분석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약 13년 만에 금융위기가 다시 도래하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요즘입니다. 물가는 치솟고 수입은 그대로의 금리는 매번 올라가고 대출 이자도 계속해서 상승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유일한 호재가 하나 있죠? 바로 하루밖에 남지 않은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입니다. 당장 내일 오후 2시쯤 업그레이드가 완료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비트코인이 생겨난 후 최대의 역대급 호재로 여겨지는 머지 업그레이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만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성공적으로 업그레이드가 완료만 된다면 무조건 가격 올라갑니다. 이미 상승을 시작했을 때 진입한다면 늦습니다. 영상 하단 번호에 문자 보내시고 상승하기 전에 미리미리 타이밍 좋게 잡아놓으세요. 코인별로 타점, 타이밍, 목표가, 손절가 싹 다 브리핑해드립니다.